영혼을 위한닭고기수프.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공코입니다. 한 주의 기쁨이기도 하고 무언가 메마른 영혼의 따뜻한 말 한마디가 힘을 불어넣듯이요. 오늘도 책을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번 주에 제 시선을 사로잡았던 책, 스테디셀러 책, 바로 이 영혼을 위한닭고기수프 두 권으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무리가 없을 정도로 술술 읽어 넘어갔습니다. 제목만 보면 소설인가 아니면 자기개발책인가 이런 느낌도 적지 않았을 건데요. 첫 페이지부터 쭉 읽어 내려가니까 이야기 한 편 한 편이 빠져드는 매력이 있었습니다. 이 책을 안 읽어본 분들은 많지 않을 것 같습니다. 워낙 스테디셀러 책이니까요. 사실 저는 이 책을 이름만 들어봤을 뿐 이번에 처음 접했는데 이렇게 유명한 책을 아직도 안 읽어봤냐고 하실 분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내용을 파악해 보겠습니다. 짤막짤막한 이야기 한 편씩 어, 일 권과 이 권에 실려 있는데요. 페이지 수도 많지 않아서 보통 삼백 쪽 안쪽에 한 권의 책을 무리 없이 읽어나가는 편인지라 이 책, 어, 총 두 권은 재밌게 읽어나갔고 각 이야기마다 생각거리를 제공해주는 게 특징인 것 같아요. 실제 저자들인 잭 캔필드와 마크 빅터 한센, 이 두 분이 저자신데요. 여러 편의 이야기들을 이 책에 싣고 있는데 실제 살면서 벌어질 수 있는 일이나 잔잔한 감동부터 벅찬 희망, 꿈에 관련된 이야기 등 인간이 살아가면서 동기부여가 되거나 뭔가 자극이 될 만한 얘기거리가 가득합니다. 물론 긍정적인 부분에서 충분히 진정성도 있지요. 저자 잭 캔필드와 마크 빅터 한센은 전세계 오억 명 이상의 마음을 사로잡은 닭고기 수프 시리즈를 통해 미국을 대표하는 동기부여 전문가이자 저술가로 지금도 활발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잠깐, 닭고기 수프를 왜 제목으로 지었을까? 음, 저처럼 이런 생각을 하신 분들은 안 계시나요? 음, 저의 생각을 눈치채기라도 하듯이 저자들은 이 책 머리말에서 이렇게 밝히고 있어요. 우리가 제목으로 정한 닭고기 수프는 미국에서 예로부터 전해오는 민간요법의 하나로 몸살 감기에 걸렸을 때 할머니나 엄마가 끓여주는 전통 음식입니다. 제목에서 느껴지듯이 우리는 이 책이 삶에 지쳐 기운과 용기가 필요한 당신에게 충분한 치유제가 되리라고 믿습니다. 우리는 이 수프 속에 유명한 사람이나 평범한 사람이 실제 겪은 이야기를 사랑과 배움, 꿈의 실현, 가르침, 부모 노릇하기 등의 재료로 나눠 놓았습니다. 삶의 주변에서 일어나는 아름다운 이야기, 눈물이 쏟아지게 만드는 감동적인 이야기, 지혜가 담긴 이야기 등을 우리 두 주방장은 주된 요리 재료로 삼았습니다.
그래서 그런 걸까요? 각각의 짧은 이야기는 몸 넘김이 좋은 물처럼 자연스럽게 마음속에 스며들면서 주제를 참 잘 전달하고 있는 것 같아요. 상상력도 불러일으키기도 하고 때론 안타까운 마음도 들면서 이야기의 감정이입이 되고 말이죠. 그리고 저자들은 이 조언도 첨부했습니다. 이 책은 한 번에 다 읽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것을 권하지 않습니다. 시간을 갖고 좋은 술처럼 한 번에 한 모금씩 천천히 음미하기 바랍니다. 그러면 당신은 따뜻한 열기를 느끼고 마음과 영혼은 오래전에 잃었던 생기를 되찾을 것입니다. 어떤 이들은 그럴 거예요. 겨우 이야기 몇 편에, 이 책이 별 겨우 이야기 몇 편이야? 음, 시시하군. 그러나 곱씹을 만한 이야기들은 겨우 몇 편이라기보다는 일 편에서는 사랑과 진실, 그리고 이 세상을 살아가는 현대인들이 외롭고 나는 쓸모없는 인간이 아닐까 자괴감에 빠질 때 꼭 읽어보았으면 할 정도로 좋은 이야기들이 담겨 있습니다. 총 오십팔 편 일 권에 수록돼 있고요. 늘 하던 대로, 어, 전 한 편 읽을 때마다 마음에 꽂힌 이야기에서는 잠시 멈추고 되새김을 하면서 읽었고요. 감동을 특별히 더 느끼는 부분에선 페이지를 접어서 따로 필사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 권에서는 꿈, 용기, 믿음 등을 심어줄 이야기로 가득해요. 옮긴이 류슈아 씨가 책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류슈아 씨는 시인이기도 한데요. 이 책은 부드럽게 하지만 강력한 메시지를 갖고 우리 귀에 속삭입니다. 우리 모두는 유한한 존재이고 언젠가는 작별의 말조차 제대로 하지 못하고 떠나야 합니다. 그런 우리에게 이 책은 말합니다. 사랑을 표현하고 삶을 경험하고 상상 속의 고통보다는 현실 속의 고통을 더 많이 체험하라고, 또 하루에 한 번씩 최소한 껴안으라고요. 이 책에 실린 대부분의 이야기는요, 원작자를 찾아가 그들 목소리로 다시 써달라고 부탁했다고 저자들은 밝히고 있는데, 꾸밈이 없고 진정성 있고 현실감과 생동감도 있기에 탁월한 선택이 아닌가 싶었어요. 그래서 스테디셀러인 것 같습니다. 미국의 저자들이라서 한국 독자인 제 정서에 맞을까 하는 생각도 솔직히 들었는데, 제가 잘못 생각했음을 마무리 책 페이지까지 다 덮고 느끼게 됐습니다. 전 세계 독자들을 확실히 사로잡은 이유, 바로 이 책에 있습니다. 강아지와 소년. 가게 주인이 문 앞에 강아지 팝니다라고 써붙였다. 그런 광고는 흔히 아이들의 시선을 끌게 마련이다. 아니나 다를까 가게 안을 기웃거리던 한 소년이 물었다. 강아지 한 마리에 얼마씩 팔아요? 주인이 대답했다. 삼십 달러부터 오십 달러 사이에 판다.
소년은 주머니를 뒤져 잔돈 몇 개를 꺼냈다. 지금 저한테는 이 달러 삼십칠 센트가 있는데요. 강아지 좀 구경해도 될까요? 주인이 미소를 지으며 가게 안쪽을 향해 휘파람을 불자 개집에서 어미개가 나왔다. 그 뒤를 따라 털실 뭉치처럼 생긴 강아지 다섯 마리가 나오더니 가게 통로로 달려왔다. 그런데 다른 강아지들보다 유독 뒤처진 강아지 한 마리가 눈에 띄었다. 소년은 얼른 절뚝거리며 오는 뒤처진 강아지를 가리키며 물었다. 저 강아지는 어디가 아픈가요? 주인은 수의사가 강아지를 진찰한 결과 엉덩이 관절이 없음을 발견했다고 설명해 주었다. 그래서 평생 동안 절뚝거리며 걸을 수밖에 없다는 것이었다. 소년은 흥분해서 말했다. 전 이 강아지를 사고 싶어요. 주인이 말했다. 아니다. 이 강아지를 돈을 받고 팔 수는 없어. 네가 정말로 이 강아지를 원한다면 그냥 가져가거라. 소년은 매우 화가 나서 주인의 눈을 똑바로 쳐다보며 말했다. 전 이 강아지를 공짜로 가져가고 싶지 않아요. 이 강아지도 다른 강아지들처럼 똑같은 가치를 지닌 강아지예요. 그러니 값을 전부 내겠어요. 지금은 이 달러 삼십칠 센트밖에 없지만 강아지 값을 다 치를 때까지 매달 오십 센트씩 갖다 드릴게요. 주인은 그래도 고개를 저었다. 너는 이 강아지를 원치 않을 거야. 달리지도 못할 뿐 아니라 다른 강아지들처럼 너와 장난을 치며 놀 수도 없단다. 그 말을 듣자 소년은 몸을 숙여 바지 한쪽을 걷어올리기 시작했다. 그러고는 금속 교정기로 지탱한 왼쪽 다리를 주인에게 보여주며 부드럽게 말했다. 저도 다른 아이들처럼 달릴 수가 없어요. 그러니 강아지에게는 자기를 이해해줄 누군가가 필요할 거예요. 당신은 비판을 이길 만큼 강한가? 중요한 것은 비판이 아니다. 누가 어떻게 비틀거렸으며 어디서 실수를 저질렀는가를 지적하는 사람은 중요하지 않다. 중요한 것은 실제로 인생의 경기장에 뛰어들어 먼지와 땀과 피로 얼룩지고 얼굴이 상처 입은 사람, 용감하게 재도전하고 연거푸 실수하고 모자란다 해도 결코 포기하지 않는 사람, 자신의 일에 정열을 다 쏟는 사람, 또한 가치 있다고 생각하는 목적에 인생을 바치는 사람이다. 그는 크게 성공했든 과감히 도전했으나 실패했든 자신이 결코 승리도 패배도 모르는 냉정하고 용기 없는 영혼이 아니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리라. 여러분들도 기회가 되시면 꼭 읽어보시고요. 이 책을 통해서 희망, 꿈, 사랑 모든 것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